1922년 7월 16일. 몰리 톰킨스여, 몰리 톰킨스여, 당신은 내 망신만 시키니 딱 질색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의 죄를 모두 나에게 뒤집어 씌우거든요. 당신이 옥스퍼드에서 배운 명확한 영어 발음을 하는 점잖은 미세스 로렌스 톰킨스다운 행동을 하지는 않고 붉은 계곡의 사라, 미국 서부의 막된 여자 같은 행동을 할 때면 사람들은 으레 나에게 와서 기가 막힌다는 듯이 당신을 어떻게 했으면 좋은가, 또 나를 보고 왜 당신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는가라고 물어대니 말입니다. 그런 짓을 하고 나선 당신은 의젓한 듯한 태도로 꽁무니를 빼버리거든요. 사람들이 이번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합디다. 당신은 몇 해 전 나에게 피그마리온 쇼의 작품을 연습해 보여주다가 말고 학생들에게 음식 대접을 하고 있던 여자에게 레몬수 한 컵을 끼얹다가 자기 조카 딸의 모자를 망쳐버린 그 비극 배우보다도 더 못쓰겠소. 식사를 마련해 주던 여자가 몸을 피했기 때문에 자기 조카 딸이 레몬수를 홀딱 맞았던 것이요. 그리하여 그 여배우는 모자값 14실링을 물어주었답니다. 당신은 자기의 울화 때문에 화를 입는 사람을 돈으로 구워 삼겠다는 거요. 스스로 위엄을 차려 남이 뭐라고 해도 그에게 대들거나 모욕적인 언사를 해서는 안 되겠다고 생각할 수는 없습니까? 당신에게 유머 기질이 있다면 남이 자기를 괴롭힐 때 침착하고 점잖은 태도로 상대방을 굴복시키든지, 그렇지 않으면 유쾌한 낯으로 상대방에게 죽어버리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당신은 의젓하게 그런 일을 해 넘기기에는 희극적인 기질이 없으니 침착하게 정중한 태도로 좀 더 잔인하면서도 위엄있게 남에게 대하는 수밖에 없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대신해서 그 연출가에게 셰익스피어의 비극역을 맡게 해달라고 요구한 일이 있죠. 그는 이 요구를 참작하여 클레오파트라 역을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역은 본질적으로 희극적인 배역이고 때로는 저속한 역이기도 합니다. All is Well의 헬레나, 보복의 이사벨라, 존 왕의 콘스튜니, 그 여자도 현실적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당신도 그와 같이 성질이 격하고 또 골이 날 때 말솜씨를 고치지 못하거든요. 헨리 6세의 마가레트, 트로일러스의 카산카 같은 것이 당신에게는 알맞는 역입니다. 라생이라는 사람이 영국 사람이었다면 당신에게는 적합했을 것입니다. 가정교사에게 페드로를 가르쳐달라고 하시오. 물에 빠진 사람 모양으로 과거를 더듬지 않고서도 내가 아직까지 기억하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내가 쓴 희곡의 역은 제니퍼와 녹스 부인 역을 제외하고는 모두 희극적인 역입니다. 희곡과 극이 나타나는 인물의 역에 대한 이해와 평가를 그 역을 연출해낼 수 있는 능력과 자꾸 혼동시켜서는 안 됩니다. 만일 이 두 가지 재능이 꼭 같은 것이라면 셰익스피어는 버베이지보다 더 훌륭한 배우가 되었을 것이며 나라도 클레오파트라 역을 당신보다 더 훌륭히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배우의 작가와의 관계는 목수 또는 벽돌이라는 사람과 건축기사와의 관계와 여러 가지로 흡사하답니다. 목수나 벽돌이라는 사람은 전체 설계를 조금도 알 필요가 없으며 그것을 안다고 해서 자기가 맡은 일을 조금도 더 잘하지도 못할 것입니다. 설사 자기가 자기를 부려먹고 있는 건축기사보다 더 훌륭한 건축기사라 할지라도 세상에서 가장 못난 목수나 마찬가지로 자기의 할 일을 배우지 않고서는 다 자기가 맡은 일을 해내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의 연극에 대한 이해력이 당신에게는 가장 뚜렷하고 커다란 장애가 되고 있습니다.
톱질을 배우기 위하여 무슨 나무든 닥치는 대로 톱으로 쓰는 연습은 하지 않고 스페인산 마호가니나 삼나무 아니면 톱질 않겠다고 한다면 결국 나무보다도 톱질에 관심을 두고 일을 배운 사람보다 뒤떨어지게 마련입니다. 만일 내가 단테나 괴테 또는 모리에르, 셰익스피어, 마이클 앤젤로나 모차르트보다 못한 사람들에 관해서는 글을 쓰기를 거절하였더라면 오늘날 나는 어떻게 됐겠습니까? 모든 일을 다 해보고 나서 어느 것이건 원하는 것을 자기에게 구비된 소질을 활용하여 모든 일을 손쉽게 해치울 수 있게 되어야 하는 것이며, 이런 경우에 당신의 소질이란 당신의 얼굴, 몸맵시, 그리고 음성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편지를 이 이상 한 장이라도 더 보태 쓰지는 못하겠습니다. 10분 내에 그로스톤베리로 출발해야 하니까요. 21일까지는 이 주소에 있겠습니다. GBS. 이 엽서 이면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 당신은 보복을 신베린과 혼동하고 있습니다. 셰익스피어 작품에는 당신에게 맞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똑바로 말한다면 타이투스는 셰익스피어의 작품이 아닙니다. 헌데 당신의 귀는 잔뜩 막혀있는 모양이군요. 비극에는 귀가 밝아야 합니다. 시돈스 부인이 잘 빨아집니까? 라고 묻는 바람에 점원이 질렸다는 말이 있는데 당신도 그만한 일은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정신적으로 싫증이 나는 고대 영국의 연극을 연구해서라도 이런 일을 배워두어야 합니다. 입센의 작품을 읽어보았소. 꼭 읽도록 하시오. 이것을 모른다는 것은 문학적 소양을 가진 현대 여배우로선 말도 안 됩니다. 학예 봉사회를 찾아가서 주디스 워겐과 에리노우 엘더가 사람을 쓰겠다거든 그들과 함께 일하라고 오래전에 말하지 않습니까? GBS. 여기까지 하겠습니다.